미국의 어느 한 동네는 지난 삼십 년 만에 가장 눈이 많은 겨울을 보냈다고 합니다. 무지막지한 눈을 몇 시간 동안 치우고 나면 근육에 통증이 오죠. 별로 성과도 없는 것처럼 느껴져서 눈을 다 치우고 나서 집 안으로 들어오는데 그 지친 몸을 가지고 신발을 벗자 벽난로의 온기와 그 주위에 모여 앉았던 아이들이 눈을 치우고 들어오는 아빠를 보면서 반겨주었답니다. 피난처가 된 집안에서 창밖을 내다보니까 그 날씨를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더 해야 할 일들을 보는 것 대신에 얼어붙은 나뭇가지의 아름다움과 또 스산한 겨울 풍경을 감싸 안고 있는 눈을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바라봤답니다. 시편 칠십삼 편을 읽으면서 아삽에게서 이와 비슷한 훨씬 가슴 아픈 시각의 변화를 보게 됩니다. 처음에 아삽은 악인들이 더 복을 받는 것처럼 보이고 또 세상이 돌아가는 방식에 대해서 한탄을 합니다. 보통 사람과 달리 다른 사람들의 선을 위해서 사는 데 대한 그 가치를 의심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아삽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관점이 달라졌습니다. 하나님께서 세상과 세상의 불의를 온전히 다스리실 것이고 또 더욱 중요하게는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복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세상에서 끊임없이 보이는 문제들로 우리가 추위를 느낄 때 우리는 기도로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주님의 판단이 우리의 판단보다 낫다는, 또 인생을 바꾸고 바꾸고 어, 바꾸고 그 관점을 바꾸는 진리를 통해서 우리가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. 우리의 환경은 바뀌지 않을지 몰라도 그 환경을 보는 우리의 관점은 바뀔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해결이 되는 거죠.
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쉽게 좌절하게 됨을 우리는 인정합니다. 주님이 행하시는 방법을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우리에게 있길 바랍니다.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올바른 관점을 주십니다. 아멘.